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친구들, 안녕하세요. 선생님은 여러분이 이해할 때까지 10번이고 100번이고 설명해주는 즐거운 백설쌤이에요. 친구들, 선생님이 퀴즈 하나 낼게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고래도 춤추게 합니다. 이것은 우리 친구들의 자신감이 쑥쑥 커지게 합니다. 이것은 주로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해주시는 일입니다. 하지만 인사를 잘할 때나 어른을 도왔을 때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정답 눈치 챘을 것 같은데요. 정답은 바로 칭찬입니다. 우리 친구들 칭찬 좋아하지요? 선생님도 칭찬을 하는 것과 받는 것 둘 다 참 좋아합니다. 오늘 우리는 발음고 고운말을 사용해 칭찬하는 말을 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반짝반짝 빛나는 눈빛으로 핵심 콕콕! 그럼 우리 친구들 튼튼이와 보람이의 대화를 보고 칭찬하는 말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함께 생각해 봅시다. 너는 자전거를 정말 잘 타는구나. 빠르게 타면서도 안전해 보여. 나도 너처럼 자전거를 잘 타면 좋겠어. 자전거를 잘 타더라. 두 친구가 칭찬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봤는데요. 튼튼이와 보람이는 친구의 어떤 점을 칭찬하고 있나요? 자전거를 잘 탄다고 칭찬했습니다. 칭찬하는 말을 더 잘했다고 생각하는 친구는 누구일까요? 맞아요. 선생님도 보람이가 칭찬을 더 잘했다고 생각해요. 왜 그렇다고 생각하나요? 칭찬하는 까닭을 함께 말했고 또 칭찬하는 내용이 잘 나타났기 때문인 것 같아요. 이런 좋은 칭찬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 방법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열심히 하고 노력하는 점을 찾아 칭찬해요. 구체적으로 내용을 이야기할 때 듣는 사람도 기분이 더 좋아진답니다. 두 번째, 친구가 잘하는 점과 잘한 일에 대한 자신의 느낌도 말해보아요.
세 번째, 고마운 점이 있으면 덕분에와 같은 말을 넣어 칭찬해요. 내 덕분에, 친구 덕분에, 엄마 덕분에와 같이 사용하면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칭찬에 적절하게 대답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첫 번째, 칭찬에 대한 고마움을 표시합니다. 그렇게 칭찬해줘서 고마워 라고 말하면 칭찬을 한 상대방도 더욱 기분이 좋겠죠? 두 번째, 상대를 같이 칭찬해주세요. 세 번째, 겸손한 태도로 대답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칭찬할 때 주의할 점을 알아볼게요. 첫 번째, 잘못한 점을 함께 말하면 칭찬으로 생각되지 않아요. 이건 잘했어, 그건 못했고. 이렇게 동시에 말한다면 듣는 입장에서는 혼나거나 지적을 한다고 오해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너무 부풀려 칭찬하면 진심으로 느껴지지 않아요. 세 번째, 진심이 담기지 않은 칭찬을 하면 듣는 사람의 기분도 좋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칭찬을 할 때는 표정, 목소리, 행동 등이 상황에 어울리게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 배운 내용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해 볼까요? 여러분의 실력을 보여주세요. 실력 다지기! 1번입니다. 대화를 보고 칭찬하는 말에 어떻게 대답하면 좋을지 생각해 봅시다. 튼튼아, 너는 인사를 정말 잘하는 것 같아. 누구를 만나든 밝게 인사하는 모습이 참 멋져. 1번 대답. 그래? 2번 대답. 칭찬해줘서 고마워. 하지만 보람이 너도 인사를 잘하는걸? 지난번에 옆집 할머니께서 칭찬해 주셨잖아. 그럼 문제를 볼까요? 1번. 보람이는 튼튼이의 어떤 점을 칭찬하고 있나요? 밝게 인사를 잘하는 모습을 칭찬했습니다. 그럼 1번과 2번 가운데서 튼튼이가 대답하는 말을 더 잘한 것에 동그라미 표 해보고 그 이유도 말해볼까요? 선생님의 선택은 바로 2번. 우리 앞에서 배운 대로 칭찬에 대한 고마움도 잘 표시했고 상대방도 칭찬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럼 두 번째 문제 풀어볼까요? 사다리를 따라가며 칭찬하는 말과 대답하는 말을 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첫 번째 칭찬입니다. 줄넘기 연습을 많이 했구나. 정말 가볍게 잘 뛰는걸? 무엇이든 열심히 하는 내 모습이 멋져. 참 멋진 칭찬인데요. 어떤 방법인지 한번 사다리를 타고 내려가 볼까요? 뚜뚜뚜뚜뚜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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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 친구가 잘하는 점과 잘한 일에 대한 자신의 느낌을 말해요. 잘 어울리나요? 그럼 두 번째 칭찬. 와, 색칠을 꼼꼼하게 잘했다. 나도 너처럼 그림을 잘 그리고 싶어. 참 다정한 칭찬입니다. 이것도 사다리를 타봅시다. 뚜뚜뚜뚜뚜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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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 정답은 열심히 하고 노력하는 점을 찾아 칭찬해요. 마지막 칭찬. 내가 골을 넣은 덕분에 우리 팀이 이길 수 있었어. 고마워. 마지막 사다리 잘 타봅시다. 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 도착! 마지막 방법은 고마운 점이 있으면 덕분에와 같은 말을 넣어서 칭찬해요. 우리가 앞에서 배운 칭찬하는 방법을 잘 복습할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 우리는 칭찬의 좋은 점과 칭찬을 하는 방법에 대해 공부해 보았습니다. 친구들, 공부로 끝날 것이 아니라 오늘 바로 실천해 보면 어떨까요? 엄마, 요리가 너무 맛있어요. 동생아, 넌 참 씩씩하구나. 기억하죠? 칭찬은 하는 사람도 기분 좋게 만든답니다. 그럼 선생님도 칭찬으로 마무리할게요. 우리 친구들 2학년 국어 과정 정말 잘해줬습니다. 친구들 안녕!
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배이스캠프.